아, signature menu?
Yeah. Yeah, our special here.
아, 오케이. 여기서 추천해주신 메뉴가 여기 정통 발리식 오리요리라고 스팀으로 한번 쪄내고 그걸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튀겨낸, 네, 어떤 맛일지도 사실 굉장히 기대되고 설렙니다, 지금.
This one the crispy duck, yeah?
오케이.
That's a half duck come with rice, Balinese vegetable, and this one the sauce for the duck, yeah?
음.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오리요리는 특히나 한 마리가 이렇게 떡하니 한 상 나오는데 이게 왜 반마리가 나오나 여쭤봤더니 속까지 안 익을 가능성이 되게 많기 때문에 반으로 잘라서, 네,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어, 껍질이 보통 바삭바삭한 게 아니네요. 어, 속까지 되게 촉촉하게 잘 익었습니다. 보이세요? 아주 먹음직스럽죠? 어, 참 이거는 더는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음! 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딱 적당한 간에 후라이드인데도 되게 담백한 거? 겉에는 굉장히 바삭한데요. 안에 촉촉해요. 그리고 그 바삭한 껍질이랑 기름의 고소한 맛이랑 고기 자체의 맛이 하나로 정말 완벽하게 이렇게 깍지 끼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진짜 고소하다. 그리고 이 가슴살 같은 경우에 보시면 약간 dry aging 하면서 숙성시킨 소고기 같은 게 생 소고기보다 훨씬 이 씹는 맛이 더 살아있잖아요. 이거 사실 입에 들어가면 더 훨씬 느낄 수 있는 결이에요. 자, 매운 소스다. 음, 저는 여기 와서 약간 매콤한 삼발 소스의 이 매력에 푹 빠졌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중간중간 그런 관절 부분 있죠? 이게 너무 식감이 재밌네요. 껍질, 살, 그리고 중간에 그런 관절 부분들 뭐 모든 게 다 진짜 완벽하게 잘 어우러져서 집안으로, 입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끝. 음.
Delicious Life. Olive.